24일부터 열리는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정상회의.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은 참석하지 않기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대통령실은 그 이유로 국내 현안과 중동 정세의 불확실성을 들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이렇게 설명되었지만 정치권 안팎에서는 며칠 전 미국이 감행한 이란 핵시설 공습이 이번 결정의 결정적 배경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불과 하루 전만 해도 상황은 달랐습니다. 이 대통령의 나토 회의 참석은 거의 확정된 분위기였고 G7 정상회의 당시 무산됐던 한미 정상회담 재개 가능성도 물밑에서 논의되고 있었죠. 하지만 21일 미국이 이란 핵시설 3곳을 정밀 타격하면서 국제정세가 급변했고 트럼프 대통령의 회의 참석 여부도 불투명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공습으로 사실상 이스라엘 이란 전쟁에 직접 개입한 모양새입니다. 이로 인해 나토 회의에서의 한미 정상회담은 현실적으로 어려워졌습니다. 더욱이 트럼프가 참석하더라도 회의 전체가 중동 현안 중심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졌죠. 한 여권 고위 관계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미 정상회담이 불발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굳이 해외 일정을 강행하기엔 국내 현안도 만만치 않다는 판단이었다. 실제로 중동 위기로 인해 국제 유가는 불안정하게 치솟고 있고 경제 전반에 걸쳐 불안 요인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장관 인선을 비롯한 국내 주요 과제들도 대통령의 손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나토 회의에 참석하게 되면 이란 공습 문제 등 민감한 외교 현안에 대한 입장을 밝히는 게 피할 수 없는 일이 됩니다. 정부로서도 중동 외교가 시험대에 오를 수 있다는 부담이 있었던 겁니다. 외교부도 중동 정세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란 핵 문제는 비확산 관점에서 중요하며 이번 공격 사태를 예의주시하고 있다. 지역 긴장이 조속히 완화되기를 바라며 국제적 노력에 지속 동참할 것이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결국 이재명 대통령의 나토 정상회의 불참은 단순한 해외 일정 조정이 아니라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선택과 집중을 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국내 안정과 외교적 균형 사이 이 대통령의 이번 결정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까요?